21번 봅시다. 오늘날 혁신의 세계는 대단히 다르다. 과거의 1세기 전의 과거와는 완전히 다르다. 혼자의 힘으로 일하는 고독한 발명가의 시기는 지나가 버렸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기본적인 아이디어들은 대학에서 실험실에서 넘쳐 나온다. 연구 집단들이 함께 일하는 실험실과 대학에서 대단한 발전, 대단한 발전, 그리고 작은 발전들. 자, 대단한 어떤 발견들이나 발전, 무엇과 같은 생명체의 유전적 구조를 이해하는 것과 같은 대단한 발명과 수학이나 기초화학에서 어떤 발전과 같은 어떤 작은 어떤 발견들에서 자, 대학의 실험실과 대학에서 흘러 넘쳐 나온다. 전통적으로 지적 재산은 기본적 과학을 증진시키는데 거의 역할을 하지 못했다. little이 부정어입니다. 학계에서는 믿고 있다. Open Architecture, 공개된 구조를 믿고 있다. 즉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지식, 어떤 지식, 연구가 만들어낸 지식들은 should be made public, 공표되어야만 한다는 것을 뜻한다. 혁신을 장려하기 위해서. 위대한 과학자들은 내적 질문에 의해서 우주의 특성을 이해하도록 내몰리고 내몰린다. 자, 동기를 부여받는다 됩니다.
가장 중요한 외적 보상은, 과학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외적 보상은 그의 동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이다. 동료들의 인정이다. 자, 혁신, innovation.
Innovation, innovation.
자, 과거의 혁신입니다. 1세기 전에.
Century, century.
자, 고독한
Solitary, solitary.
발명가.
Inventor, inventor.
자, one's own 스스로입니다. 스스로. 아, gone은 지금 가버리고 없다 그런 뜻입니다. 자, 너무 간단하게 말하자면,
Oversimplify, over. Bubble, bubble.
자, 거품이 일어난다. 거품이 일어나고 밖으로 흘러넘치다 그런 뜻입니다. 대학, 실험실, 연구자들. 자, breaking through,
Breakthrough, breakthrough.
네, 획기적인 발전, 이렇게 큰 발전 그런 뜻이죠. 자, 유전적.
Genetic, genetic.
자, 이것도 발전,
Advance, advance.
수학,
Mathematics, mathematics.
화학,
Chemistry, chemistry.
전통적인,
Traditionally, traditionally.
지적인,
Intellectual, intellectual.
재산권.
Property, property.
자, 여기에서 has play little role는 거의 역할을 못한답니다. 자, 발전시키다.
Promote, promote.
자, 학계.
Academia, academia.
자, 공개된 구조, 건축,
Architecture, architecture.
지식,
Knowledge, knowledge.
연구.
Research, research.
자, 연구가 만들어낸 지식입니다. 이거 공표되다, 알려지다, 대중에게. 자, 격려하다.
Encourage, encourage.
자, 여기에서 are driven은 to 이렇게 are driven to 이해하도록 이끌려진다 이런 내적 호기심에서 탐구에서.
Quest, quest.
자, 이건 자연, 본성, 본질.
Nature, nature.
자, 외적.
Extrinsic, extrinsic.
자, 본질, 보상, 보상입니다.
Reward, reward.
여기서 matters는 중요하다 그런 뜻입니다. Matters 중요하다 꼭 S가 나옵니다. S, 여기 S 나왔던 거 단수니까 S입니다. 자, 인정받는 것이다.
Recognition, recognition.
자, 동료가 뭔가 볼까요?
Peer, peer.
네. 자, 22번입니다. 우리는 종종 놓쳐버린다. 새로운 생각들을. 어떤 생각들?
훨씬 더 우리의 성장을 있게 했을 수 있는 새로운 생각들을 종종 놓쳐버린다. 단순히 그 생각들이 일반적인 틀, 자, 기존의 관념, 자아 개념의 일반적인 틀에 단순히 맞지 않기 때문에 더 발전할 수 있었던 우리의 성장을 더 나아가게 할 수 있던 새로운 생각들을 놓쳐버린다. 엄청난 양의 시간들이 단순히 반응하는데 소모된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로봇과 같다. 프로그램화된 큐 신호에 따라서 단지 반응하도록 프로그램화된 로봇과 같다. 마치 어떤 것에 반응하도록 최소한의 시간과 최소한의 주의력을 요구하는 어떤 것에 큐 신호에 보내면은, 사인 신호를 보내면은 반응하는 프로그램화된 로봇과 같다. 그리고 어떤 것을 무시하는, 즉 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생각하는데 써야 할 것을 필요로 하는 어떤 것을 무시해 버리도록 프로그램화 된 로봇과 같다. 우리는 표면을 생각 없이 스쳐 지나간다. 그러나 우리는 인정해야만 한다. 생각을 잘 한다는 것은 시간을 필요로 하는 과정이다. 시간이 소모되는 과정이다. 우리는 즉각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없다. 우리는 조금 더 늦춰야 한다. 그리고 시간을 가져야 한다. 생각하고 심사숙고하고 어떤 meditate, 조정하는데 이것도 생각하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의미 있고 효율적인 존재로 향하는 유일한 길이다. 그것은 즉 시간을 갖고 곰곰이 생각하고 늦추고 시간을 갖고 곰곰이 생각하고, 자, 그런 의미입니다.
Missed, dismiss, dismiss 해고하다, 버려버리다.
Dismiss, dismiss.
Further, 더 나아가다, 더 나아가게 하다, 발전시키다.
Further, further.
Framework, 뼈대,
Framework, framework.
Preconceived, preconceived.
미리 생각되는
Notion, notion.
관념, 개념, self concept, 자아 개념, 엄청난.
Enormous, enormous.
자, 반응하는데 as if 마치 뭐뭐처럼 프로그램화 된입니다.
React, react. Program, program.
On cue, cue.
Cue, cue.
자, 신호를 보내면, 사인 신호를 보내면 요구하는, 요구하다, 필요한 최소한의 시간과 어떤 주의력을 요구하는 것에만 반응한다 이런 뜻입니다.
On. Demand, demand. Attention, attention.
그리고 무시하도록 프로그램화된, 무시하다, 요구하다.
Disregard, disregard. Require, require.
자, 여분의 시간 생각하도록 필요로 하다.
Require, require.
생각하는데 더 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주어야 할 것을 필요로 하는 입니다. Put in 넣어야, 에너지와 시간을 넣어야 하니까 필요로 한, 네, 필요로 한 그런 뜻입니다. 자, skim, skim, 대충 뛰어넘다, skim. 자, 표면,
Surface, surface.
생각 없이.
Thoughtlessly, thoughtlessly.
자, 인정해야 된다.
Acknowledge, acknowledge.
자, 과정,
Process, process.
기대하다,
Expect, expect.
중간적인 결과,
Instant, instant. Result, result.
contemplate 곰곰이 생각하다, 명상하다, 숙고하다,
Contemplate, contemplate. Meditate, meditate.
의미 있는,
Meaningful, meaningful.
효율적인,
Efficient, efficient.
존재.
Existence, existence.
네, 수고하셨습니다.